자, 두 벡터 AB와 CD가 1차 독립이면 ABCD로 만들어진 그 벡터로 만들어진 행렬의 행렬식이 0이 아니라는 걸 보여라 하는 거죠. 우리가 어떠어떠하면 어떤 성질이 성립한다, P이면 Q이다, 이런 형태의 명제를 증명할 때 증명하는 이제 한 가지 방법은 결론을 이제 부정하는 거죠. 만약 결론이 그렇지 않다고 하면 가정에 모순이 생긴다. 이런 방법으로 이제 보이는 방법이 있는데, 여기에서 결론 A, C, B, D의 행렬식, 다시 말하면 AD-BC가 0이라고 한번 해봅시다. 0이라고 하면, 자, 그러면 우리가 AB 행렬에다가 앞에 B분의 D를 한번 곱해보죠. B분의 D. 그럼 벡터가 어떤 모양이 되냐면, 첫 번째 성분은 B분의 AD고 두 번째 성분은 D예요. 그런데 AD가 BC니까 바로 위에서 AD-BC가 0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AD가 BC니까 위에 성분의 AD가 BC하고 똑같아요. 그 BB 약분되니까 이거는 CD하고 똑같죠. 그죠? 이건 무슨 얘기냐면, 즉 Y는 X 벡터의 Y 벡터는 X 벡터의 B분의 D 상수 곱하면 된다는 얘기죠. 이 말은 X와 Y가 1차 종속이죠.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진 그 결론을 부정해서 행렬식이 만약 0이라 그러면 이 두 벡터가 1차 종속이다. 그 말은 이 두 벡터가 1차 독립이면 행렬식은 0이 아닐 수밖에 없다 하는 게 이제 증명이 된다는 거죠. 결론을 부정해서 모순을 얻어내는 그런 방법으로 이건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.